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 귀한 날이었습니다. 여러 일들이 우리에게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지혜 가운데 깨닫게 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이 시간까지 이르렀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귀한 믿음의 결산을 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임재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셨는데 하나님, 그 주님과의 동행의 여정 속에 우리의 발걸음은 혹시 곁길로 나아가, 나아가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이 아닌 다른 것에 빼앗겨서 주님을 실망하게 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았는지, 하나님의 영광 대신에 내 기쁨과 내 영광을 취하려고 했던 일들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았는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겪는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언제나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감찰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놓이고 노, 노, 그러한 가운데 놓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늘 머물고 있음을 깨닫고 어떠한 상황에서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상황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 허락하신 의미를 찾는 자, 기도하는 자 되게 하셔서 언제나 믿음의 탑을 쌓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여정 한 걸음 한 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만날 때까지 그 믿음의 여정을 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여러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예배의 자리에 나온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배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하나님 안에 있는 그 풍성한 은혜와 평안을 우리 가운데 가득 채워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깊게 경험할 수 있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한 절 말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삼백칠십육 페이지.
야고보서 <clears throat> 오 장 십삼 절, 우리 상반절만 읽겠습니다. 삼백칠십육 페이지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상반절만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아멘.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제가 과거 이제 어느 순간 어, 몸도 지치고 또 마음도 지쳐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어느 순간 문득 제 안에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상황을 허락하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몸도 마음도 지치게 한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기를 하시기를 원할까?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이 상황 속에서 배우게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실까? 라는 생각을 제 마음 가운데 채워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제 마음 가운데 채워지고 난 이후에 제가 하나님 앞에 즉시로 이렇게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쳐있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 제가 뭘 배우면 되지요? 하나님, 제가 뭘 고치면 될까요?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세요? 이제 이런 마음, 이런, 이런 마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자, 그런 내 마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쭉, 쭉 드리는 과정 중에 하나하나 나에게 있어서 잘못되었던 일들이 생각이 나기 시작을 했고요. 그 생각나는 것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그것을 고치는 이런 어, 기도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 과정을 쭉 거치면서 내 마음의 힘든 부분들이 하나하나씩 해소되어지는 경험을 하게 됐고, 결국은 내 마음의 회복과 치유와 또 평안을 누리는 이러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 이후로 어려운 상황, 어, 또 예기치 못하는 환경 속에 놓일 때마다 그때 그 기억을 떠올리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곤 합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음에 평화, 부어주시는 그 평안함 또 회복의 역사를 경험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조금 차이는 있을런지 모르지만 우리가 실제로 어떤 어려운 상황, 고난을 만나면 마음이 힘듭니다. 또 마음도 슬프지요. 내 마음을 누가 알아줬으면 좋겠다. 내 마음을 이렇게 갈라서라도 이 답답한 마음을 좀 보여주고 내가 좀 공감받고 싶고 이해받고 싶고 나도 격려받고 싶다 하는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드는 것은 우리에게 일반적인 모습들입니다.
자, 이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많은 경우에 이런 모습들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른, 어, 그, 어, 그 내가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그 모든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고 다른 사람을 탓하는 모습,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갖기 쉽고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도 원망하게, 원망하게 되는 일이 우리에게 벌어지고요. 그리고 그 고난을 내가 인위적으로 잊으려다 보니까 또 다른 중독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경우들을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곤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제 그런 일들이 고난 가운데 다른 그 모든 원인을 다른 사람들에게 돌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것을 돌리기 위해서 내가 또 다른 중독에 빠지게 된다면 그, 어, 고난을 통해서 나는 아무것도 없는, 얻는 것이 없게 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내 상황은 더욱 악해질 수밖에, 어, 악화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 모든 고난, 그 고난에는 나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결과도 나타날 것이 있을 것이요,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시기 위해서 내게 주시는 그런 고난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든 통칭해서 그 고난은 하나님께서 내게 유익한, 유익한 것으로 바꾸어 나가실 것이기에 그 고난은 우리에게 버릴 것이 없다는 겁니다. 물론 고난 중에는 힘들고 또 모든, 모든 소망이 끊어진 것과, 끊어진 것과 같은 막막함이 우리에게 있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나를 통해 이루실 그 일을 준비하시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그런 과정들을, 어, 나에게 겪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은 내게 있어서 버려져야 될 대상이 아니라 그것은 나에게 소중한 자산으로 내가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고난을 그냥 단순한 고난으로 내가 낭비해버리는 것처럼 여겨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내게 그것을 통해서 얻게 하시려는 것을 우리는 얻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마저도 낭비하면 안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으로 귀히 여기고 그 고난 끝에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실 준비하신 그 열매가 반드시 있기에 우리는 그 고난마저도 쉽게 여기거나 그것을 낭비하는 듯한 이런 아무런 의미 없이 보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갖고 계시는 그 마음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고난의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그 고난을 낭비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루시려는 것을 내가 분명히 깨닫고 준비하는 기간으로 내가 삼기 위해서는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하면 될까? 그 고난마저도 내게 유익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하면 될까? 답은 한 가지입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제가 앞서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쳐 있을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그 마음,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제가 무엇을 배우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무엇을, 제가 어떤 것을 깨닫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마음이 들었을 때 제가 즉각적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여쭙다고, 여쭙다고 그랬죠. 하나님, 제가 뭘 배우면 되나요? 제가 뭘 고치면 되나요? 자, 이것은 제가 하나님 앞에 여쭙는 거지만 내게 있어서 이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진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의 상황, 이 힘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 제가 무엇을 배우면 될까요? 라고 기도했던 것이, 기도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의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취해야 할 그 선택은 단 한 가지, 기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고난의 상황 속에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고난은 낭비되는 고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마저도 우리가 낭비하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고난 속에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의 열매로 맺혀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 제게 깨닫게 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겪고 있는 그 고난의 과정 속에서 그것을 통해 내 마음의 준비와 내 믿음의 견고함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내게 맡기실 그 일을 맡기고 그 일을 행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하는 과정 속에서 그 테스트에 합격이라는 통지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무엇을 통해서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기도를 통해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의 소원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외면하실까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지금 내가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쳐 있지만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깨닫게 하시고 힘 주시고 지혜 주셔서 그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외면하실까요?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 상황이 되면 될수록 우리가 취해야 할 선택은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하되 그 이 고난마저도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이 기도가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그 기회를 찾고자 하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고난은 반드시 내게 있어서, 내 삶에 있어서 필요한 것임을 알고 있는 자고요. 그리고 그 고난의 결과에 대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기도에 대한 그 모든 답을 하나님으로부터만 찾고자 하는 믿음을 가진 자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지요. 그래서 고난 속에서도 이 고난의 이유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영광 돌려드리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그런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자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가장 고마운 게 뭡니까? 부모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자식을 보면 자녀가 얼마나 고맙고 얼마나 기특하고 정말 업어주고 싶은 이런 마음이 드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소원을 갖고 하나님 앞에 아뢰는 그 모습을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더욱더 어여삐 보시겠습니까? 이런 자가 지혜로운 자라는 것입니다. 이런 자가 고난의 의미를 통해서 그 고난의 결과를 통한 값진 열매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떤 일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이 좋은 일이든 그렇지 않은 일이든 내가 상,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모든 환경과 상황 속에서 겪게 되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제가 이 상황을 통해서 무엇을 배우면 될까요? 하나님, 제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제 기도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게 되면 내게 기쁜 일이 있어도 겸손하게 되고요. 왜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그 기쁨 속에서 내게 깨닫기를 원하시는 이러한 마음을 갖게 될 때 우쭐하지 않게 됩니다. 겸손해질 수밖에 없고요. 또 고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낭망하거나 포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요? 그것마저도 하나님께서는 값지게 여기셔서 나에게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도록 나를 이끌어 가시는 과정임을 내가 알기에 내가 부유한 상황이든 내가 비천한 상황이든 그것은 내게 있어서 일차적인 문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시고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깨닫, 깨달으려는 이 기도를 드리는 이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게 되면 지금 처해진 상황과 환경은 하나님의 때에 우리의 기도의 분량이 채워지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역사로 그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성경의 역, 성경의 내용을 볼 때 안타까운 모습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출애굽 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주면 가나안 땅에 도착할 수 있었지만 사십 년을 방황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원망했습니다. 그들의 불편한 마음 때문에 그들의, 그들 앞에 고난이 있다고 여겨질 때 그들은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인간적 공포와 걱정과 근심에 쌓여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이러한 민족 전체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러한 모습이 결국은 이 주면 갈 수 있는 가나안을 사십 년 만에 가게 되는 결과가 그들에게 있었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원망하는 원망 대신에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이러한 어려운 난관과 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배우면 될까요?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갈, 우리에게 지시하실 것은 무엇인가요? 저희가 겸손하게 하나님 듣고 그대로 준비하고 그대로 실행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다면 그들은 사십 년 광야 유리방황이 없었을 것입니다. 너무나 아쉬운 대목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갈 때에 어려운 점이, 어려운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보이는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목하여 보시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하나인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소망, 소망을 품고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이 일을 통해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영광의 열매를 맺어드릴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 모든 것의 주도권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히 이끌어 가시도록 나를 온전히 내어드리는 이 믿음의 선택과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통해 이루실 그 일을, 우리를 통해 이루실 그 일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상반절에 보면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그는 기도해야 한다.
우리에게 고난이라고 여겨진다? 내게 큰 문제가 아, 나를 가로막고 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어떤 일이 내 어깨에 짊어져 있다? 무엇하라는 겁니까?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그 문제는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해결할 수 있었으면 벌써 해결했겠지요. 그러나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 감당할 수 없는 그 일이 내 어깨에 짊어져 있고 내 앞길을 막고 있다면 그는 무엇을 하라고요? 기도해야 한다. 기도해야 한다. 라고 지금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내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마음의 괴로움, 마음의 아픔, 마음의 상처, 근심, 이런 모든 것들을 겸손하고 정직하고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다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를 가지고 충분히 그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분량을 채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시고요. 그 기도가 믿음의 기도로 드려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 비로소 그 믿음에 대한 응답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내가 괴로움 가운데 있을 때, 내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전에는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낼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우리에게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것은 내 마음의 회복입니다. 내 마음의 치유입니다. 그 회복과 치유가 내 마음속에서 먼저 일어나야 그 다음 여정 한, 한 스텝 한 스텝 걸어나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회복되지 않으면은요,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순서가 엉망이 되어버리고요, 상황에 대한 분별력도 우리는 발휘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실타래가 엉키는 결과밖에 나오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내어드릴 그때 하나님께서는 내게 지혜로 함께 하셔서 엉켜있던 그 실타래도 풀어져 가는 역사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으로부터 능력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먼저 지혜를 공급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으로부터 공급되는 그 사랑으로 우리가 먼저 채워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요. 내게 있는 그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의 연약, 연약함도 내가 도울 수 있는 중보자로서의 역할도 우리가 감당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는 것이 우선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을 보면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이렇게 시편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는 가까이 하시는 자가 어떤 자입니까? 마음이 상한 자. 나의 있는 그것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겸손과 정직과 진실로 내어드리는 자. 그 자를 하나님, 내어드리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하시고 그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고난 중에 있다면 겸손한 자세로 또 정직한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께 내 마음을 아뢰 수 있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면 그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마음은 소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소망으로 바뀌게 되면 내게 내가 당하고 있는, 내가 지금 지나고 있는 이 고난은 내게 있어서 절대 낭비되는 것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이 오히려 내게 있어서 뭔가 배울 수 있는 기초가 되고 내가 더욱더 도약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어서 내가 다, 내가 겪고 있는 이 모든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께서는 합력해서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 열매들을 나로 하여금 맺게 하시고 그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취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우리는 그래서 고난을 낭비하면 안 됩니다. 고난은 내게 있어서 내가 빨리 벗어나고 싶은 것이기에 함부로 해서도 안 됩니다. 내가 잊는다고 해서 잊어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고난을 낭비하지 않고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서 그 고난을 통해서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한 가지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질문은 뭡니까? 기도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이, 영, 이 고난이 하나님께 영광으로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고난을 통해서 제가 무엇을 배우기를 원하십니까? 깨닫게 하셔서 마침내 이 고난 끝에 하나님의 영광의 열매가 맺혀지도록 저를 세워주시고 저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결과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난마저도 낭비하지 않, 낭비하지 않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의 열매로 맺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 기도를 했을 때, 그렇게 기도한 사람의 그 기도, 기도 고백의 결과는 이러한 고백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팔백구십삼 페이지 팔백구십삼 페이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같이 읽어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도 낭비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깨닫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신 그 목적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부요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내 앞에 놓여졌을 때 그것마저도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영광 돌려드리는 씨앗이 될 수 있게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주도권을 드려서 주께서 그 모든 것을 행하시며 역사하심의 결과들을 나타내는 그 모든 여정을 우리가 함께 주님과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수고들 하셨어요. 예.